지난 8일 평택 포승국가산단 입주기업 KPP에서 한국 KPP사와 일본 ITO사의 합작회사인 KPPN ITO 투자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체결식에는 공재광 시장을 비롯한 우리시 관계자와 일본 ITO사, 한국 KPP사 기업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합작회사 사업에 대한 소개에 이어 양사 대표가 투자 합의각서에 서명한 후 현장을 시찰하며 본격적인 합작회사 사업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이번 체결식을 축하하며 그동안 KPP사는 우리 시와 LPG 산업 발전에 큰 기여를 해왔다며 이번 체결을 통해 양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본 ITO사는 가스밸브 등 가스 공급기기 분야의 일본 최고의 기업으로 이번 협약을 통해 300억 원을 투자해 평택 포승국가산업단지 내 33,055제곱미터 부지에 KPPN ITO 합작회사를 설립하고 내년부터 LPG용 저장 탱크를 생산할 예정입니다.